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아멘. 네, 우리가 무엇을 믿을까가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에 읽어보면요, 예수님이 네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하시는 말씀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믿음을 초월해서 무엇을 역사하시거나 우리 믿음을 넘어서 어떤 능력을 베푸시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무엇을 믿, 믿든지 내 믿음대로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믿을지 무엇을 믿을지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보니까 한 문둥병자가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뭐라고 믿었냐 하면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원하시면 나를, 예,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는 것이 그 현대의학으로도 어, 정말 어려운 일, 지금은 이제 뭐 가능하지만 예전에 그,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죠. 어, 정말 문둥병을 정, 극복하고 정복하는데 정말 인류가 오랜 세월이 걸려야 했습니다. 예, 문둥병은 물이 이 사, 살이 다 이게 뭉들어져 가지고 손가락도 떨어지고 발가락도 떨어지고 귀도 떨어지고 코도 떨어지고 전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생명을 잃는 그런, 아, 가장 저주받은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와가지고 이런 절망적인 사람이 와서 어, 뭘 예수님 앞에 요구하는 것이냐 하면 당신은 나의 절망을 행복으로 뒤바꿔줄 수 있, 있다고 그렇게 예수님을 그렇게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 예수님이 손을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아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원하시면 원하노니 그 말이에요. 이 복음서 저자는 일부러 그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아, 주, 이렇게 뭐랄까 강조해서 써놓은 것입니다. 원하노니 원하시면. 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낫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예. 만약이라고 하는 거죠. 만약. 예. 뭐 만약 할 수 있거든. 만약 원하신다면 이게 바로 독이에요. 믿음의 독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거기에 독을 섞으면 그걸 먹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료라도 예, 거기다 독을 섞으면 그걸 마실 수가 없어요. 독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을 무효화시키는 것입니다. 믿음의 독이 뭐냐 하면 이 만약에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 만약에 원하신다면.
만약에 하실 수 있다면, 이 만약이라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이게 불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치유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행복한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전에 오랄 로버츠 목사님이 이제 청소년 때 아버님이 지긋지긋한 가난, 목회를 하시는데 어, 늘 어, 교회가 없는 곳에 가서 교회를 개척하고, 개척하려니까 이제 헌금하시는 분들이 없겠잖아요. 그래서 텃밭을 일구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교회를 개척하는데 얼마나 힘이 들었는지, 그리고 또 교회가 개척되면 또 짐수레 끌고 또 딴 곳 가서 또 개척하고 또 딴 곳 가서 또 개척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지긋지긋한 가난이 싫어가지고 이제 오랄 로버츠 목사님이 이제 그 중, 어, 중, 중학생 때인가 부모님을 떠났어요. 나는 농구 선수로 성공하겠노라고 이제 시카고 이제 농구 그쪽으로 이제 코치랑 같이, 코치가 이제 장래가 총, 총명, 촉망하니까 농구 선수로 촉망하니까 이제, 이제 데리고 이제 시카고 큰 곳으로 갔습니다. 대도시로 갔습니다. 근데 그 어머님이 이제 굉장히 반대를 했었어요. 예, 가면 안 된다 하더라. 예, 내가, 내가 지금 여기를 떠나는 거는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것과 같다. 절대 가서는 안 된다. 근데 그 부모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 하나님이 없는 곳을 향해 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님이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나는 어, 밤마다 이 화로, 화롯가에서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이렇게 말, 얘기를 했는데 그 삼 년이 지나선가 그 아들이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폐병이 걸려가지고 폐병 말기가 돼가지고 이제 폐병이 걸리면 이제 이 피골이 상접하지 않습니까? 예, 기침도 많이 하고 피가 이제 그 폐에서 피가 막 계속 나고 이제 생명은 이제 생명이 총각에 폐병 말기니까 오죽하겠습니까? 그 처지와 형편이 뭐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울면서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내가 다시 돌아오도록 기도하지 않았을 텐데 뭐 이렇게 하면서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도저히 살아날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어머님이 뭐라고 믿었냐 하면 내 아들이 낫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내 아들이 낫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 어느 날 그, 어, 한 무리의 성도님들이 오셔가지고 아들을 위로해 줍니다. 아유, 그래, 그렇지. 뭐 이렇게 위로해 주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면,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가 낫게 될 거야. 만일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가 나을 수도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할 때 이 어머님이 그 앞을 딱 막아서셨어요. 그 아들, 아들에게 말하고 있는데 그 성도들, 성도님들을 딱 막아서셔서 여러분은 지금 내 아들의 믿음을 빼앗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낫는 것이 이 아, 내 아들이 낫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지금 만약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를 떠나주시라고. 그래, 그, 그들도 물러가고 이 온 가족이 단 한 가지 믿음만 가졌습니다. 어떤 믿음을 가졌냐면, 예, 바로 하나님 치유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우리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모든 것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뭐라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을 이제 어떤 집회장에 데려다가 놨는데 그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병마야 물러가라 할 때 폐가 시원해지면서 그 순간 치유를 얻었노라고. 예, 그래서 오랄 로버츠 목사님은 누구보다 오래 사셨어요. 어, 얼마 전에 돌아가, 몇 년 전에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예, 그 한 세기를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우리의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이 정말 아, 독을 썩고 있는 믿음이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야고보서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의심하는 자는 하나님께로 받을 줄로 생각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예. 이는 바다, 바람에 밀려 요, 바람에 떠밀려가는 그런 배와 같으니, 바다 물결에 떠밀려가는 배와 같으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엇이든지 주실 수 없다고 했습니다. 두 마음을 가진 자들아, 먼저 그 두 마음을 갖지 말고 한 가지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야고보서 일 장에 이 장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두 마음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몇 가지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요? 오직 한 가지 마음. 내가 낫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내가 행복하게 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이다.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풍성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은 오직 그것 그 한 가지만이 하나님의 뜻이다. 두 가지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한 가지 마음. 그래서 주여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밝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뜻이 여러분의 심령과 마음을 어둠을 다 물러가게 하고 우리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밝혀주시기를 원합니다.
전기불에 불이 훤히 들어오는 것처럼 이 한 가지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마음이 등불이 들어, 들어오고 훤히 밝아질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초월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초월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믿음에 따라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한 가지 마음만 가져야 된다. 의심의 마음을 다 넘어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